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6장 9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85페이지 마가복음 16장 9절부터 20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함께 읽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올해 1월 1일부터 저희들이 함께 묵상했던 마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새벽에 마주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특별히 제자들에게 복음 전도에 대한 사명을 주시고 마지막 부분에 제자들이 이 일을 정말 순종하고 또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기 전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시골로 가는 성경 누가복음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 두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이셨던 이야기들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알리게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후에 예수님께서 11 제자들이 식사하는 자리에 나타나셔서 믿지 않는 그들에게 믿음이 없는 것과 그리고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고 복음 전도에 대한 사명을 주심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먼저 막달라 마리아와 그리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11절에 보면 들었으나 믿지 아니하였다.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그들은 듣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13절에 보면 시골로 가던 두 사람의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전해 듣고도 그들 또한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누이 살펴본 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장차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그 이야기를 반복해서 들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 그 모든 일에 대해서 명백히 보았지만 그들이 참으로 믿기 어려운, 믿을 수 없는 일은 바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저와 여러분은 무덤에 누워 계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또 무덤에 계신 예수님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무덤 가운데서 3일 만에 살아나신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주님을 전파하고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지혜와 또 우리의 어떤 능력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믿어지는 일들인가? 오늘 성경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후일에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여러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는데 고린도 교회에 있는 그 성도들 가운데서도 성도라 이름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믿으면서 또 하나 예수님의 그 부활의 첫 열매 되심을 깨닫지 못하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오래전에 이 땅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셨다는 하나의 사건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주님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부활의 주님으로 믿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저와 여러분 또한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일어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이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생명조차도 아끼지 않는 거예요. 초대교회 수많은 문헌을 통해 나타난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이 정말 그 무서운 맹수들 앞에서 먹이가 되고 또 불에 타 죽고 수많은 고난을 통해서 생명을 잃어가면서도 그들이 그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그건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다시 부활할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그들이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기꺼이 그들의 생명조차도 주님을 위해 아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수많은 순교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순교의 그 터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갔던 것은 이 부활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 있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여러분, 정말 이 땅에 있는 오늘날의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정말 수많은 순교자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셨던 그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을 겁니다. 대동강변에서 정말 이 땅에 복음을 제대로 채 전해보기도 전에 생명을 잃어야 했던 정말 우리가 잘 아는 토마스 선교사로부터 수많은 이 땅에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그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았던, 그럴 수 있었던 이유 단 하나라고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그들이 주님을 사랑했고 주님이 부활하심을 그들도 확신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자기들도 부활의 몸으로 일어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 신앙이도 한 걸음 나아가지 못하고 우리 신앙이 이 땅에 매여 있고 우리의 신앙이 이 땅에서 이야기하는 것들과 크게 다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으로 머물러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알지만 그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앞에서 제자들조차도 역시 믿지 못했던 이 부활을 믿도록 우리에게 주신 정말 그 은혜를 주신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부활하신 주님을 정말 간절히 바라고 소망했던 그 여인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가장 먼저 주님의 부활의 소망을 간직하고 그 믿음 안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시 한번 부활의 능력을 힘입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소망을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14절에서 예수님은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의 부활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아직까지 세상의 지혜와 그들의 정말 이성을 따라서 이 부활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했고, 그럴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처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때에 우리의 이성과 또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도 성령을 통하여서 이 부활을 믿고 체험하는 것처럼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도 성령의 힘을 의지해서 전파해야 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 그랬습니다. 세상이 보기에 전도는 미련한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해보면 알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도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할 때가 있습니다. 이유는 뭡니까? 그들의 지혜로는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오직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것이 대전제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가 그 권능을 힘입을 때 우리는 땅 끝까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정말 이 부활의 사건을 그리고 복음을 이해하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이 영적인 싸움에서 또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이 일에서 승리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그들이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성령이 임해야 하는 것이, 성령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해야 하는 것이, 그 권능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이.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다른 것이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의 그 믿음의 역사를 이어받아 주님의 나라를 위해 정말 싸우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15절과 16절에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비록 그들은 믿지 못했지만, 그들은 마음이 완악해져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깨우치시고 꾸짖으시며 연약한 가운데서도 아직 무엇인가 다 준비가 안 된 것 같아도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무엇인가? 15절 16절이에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주신 지상 대위 명령, 그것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마지막 부분도 28장 19절에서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부분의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이 지상 대위 명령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정말 이번 주일에 우리가 제3호 4호 합동 파송 선교사를 파송하는 귀한 일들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흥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알듯이 가장 복음이 들어가기 힘든 정말 20개 중점 선교 대상 국가에 우리는 그 나라의 문을 하나하나 다시금 열어가고 그곳에서 정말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귀한 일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미전도 종족 한 가정을 입양하고 섬기는 그 귀한 일에 하나님의 정말 기뻐하심이 있음을 여러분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할 때 믿고 믿지 않는 것은요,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세례를 믿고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 말씀이 오늘 고스란히 저와 여러분에게 임했습니다. 믿은 우리에게는 복음 말 그대로 기쁜 소식이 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우리에게 임한 이 구원의 소식, 이 좋은 소식, 정말 이 생명의 소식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채워지는 것이고 그 사랑 안에서 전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알기에 사도 바울은 그 또한 복음을 전파하면서 핍박받고 때로는 죽임을 당하는 위기에까지 수도 없이 그가 처해 있었지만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번 주간에 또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의 지체들을 돌아보는 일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연약하고 나이가 많으시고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할 때 딱 그 말했어요. 보니까 믿음이 아직은 많은 것들을 깨닫거나 알거나 오랜 시간 신앙의 터 위에 세워져 있지 않고 또 육체의 질병 가운데서 힘든 시간을 지나가는 분이 계셨기에 그분들에게 제가 드려야 될 가장 중요한 말씀, 공통적으로 이렇게 기도했어요. 주님만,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주가 되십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것을 확신하시죠? 이것을 여전히 믿고 계시죠? 이것이 확인되면 비록 연약하고 비록 육체의 질병 가운데 있고 비록 신앙의 정말 많은 부분들을 그 진리를 깊이 깨닫지 못하더라도 주님이 가장 알아야 될, 그리고 우리의 전파라고 하신 귀한 이 복음의 생명의 소식을 들을 충분한 복음을 그들이 간직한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부분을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말씀대로 귀신이 쫓겨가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입지 않고 병든 사람이 나음을 입는 놀라운 일들은 역사적으로 이미 일어난 사건들이고 앞으로도 일어날 사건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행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초대교회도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부흥했어요. 교회가 굳건히 세워졌습니다. 그들이 함께 있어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고 날마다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어요. 이 일을 위해서 사도들에게 많은 기사와 표적이 일어났던 것이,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 안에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얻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 일어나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끝까지 주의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지막 사명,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그 부활의 소망을 간직함을 이 시간 감사하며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성도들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정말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이 자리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며 권능으로 임하사 우리 귀한 성도들의 정말 이 사명 감당하는 모든 자리마다 아름다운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